청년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비밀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비밀이라고 이야기하고 비밀의 계시, 비밀의 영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자로 알려주셨는데 왜 자꾸 비밀이라는 말을 계속 하지요? 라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비밀이 뭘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는 비밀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교회가 있습니다. 비밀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시크릿이라는 그런 알려지지 않은 것, 그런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무언가 비밀로 하게 되는 그런 개념의 의미가 아니고요. 이 비밀이라는 말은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만 알고 외인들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신비를 가리켜서 비밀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 말씀해 보게 되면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비밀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좀 바꿔 이야기하면 이 신비로움을 여러분 날마다 경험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신비의 정점에 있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가 신비의 정점에 있느냐? 오늘 에베소서 2장 1절 말씀해 보게 되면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가 다시 살아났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것이 우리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신비입니다. 여러분, 이 신비로움을 여러분 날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리에서, 그리고 함께 예배하는 성도의 교제 안에서 이 신비로움이 오늘 우리에게 감격으로, 오늘 우리에게 감사로, 오늘 우리에게 감사와 찬송의 이유로 그렇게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보십시오. 신비롭지 않습니까? 어떻게 저 사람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까? <laughs> 어떻게 저 사람이 나와 함께 식사를 할 수 있지? 저는 제 아내를 보면 늘 신비롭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나와 같이 함께 살 수가 있지? <laughs> 죄송합니다. 이룰 수 없는 일들이, 불가능한 일들이 오늘 우리 안에 이루어졌을 때 그걸 신비라고 합니다. 설명할 수 없고 뭔가 이걸 가르쳐 주기에도 참 어려운, 그러나 표현할 수 없는 놀라움들이 담겨져 있는 이 비밀이 오늘 우리 안에 신비함으로 다가오는 것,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입니다. 오늘 그것을 이 에베소서가 이야기하면서 오늘 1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두 번째 신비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1장 23절 말씀해 보게 되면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뭐 좀 어려운데요. 그냥 한마디로 충만하답니다. 여러분, 교회가 충만하대요. 왜 충만하느냐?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분이 가지고 있는 충만함이 교회 안에 동일하게 담겨서 충만함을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 오셔서 이 충만함을 가지고 가십니까? 여러분, 너무 차고 넘쳐서 이 교회를 통하여 누리는 이 충만함을 여러분들이 함께 공유하고 나누십니까? 오늘 에베소서 11장부터 이 22절까지의 2장 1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그 신비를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 안에 누가 있죠? 교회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 신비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들이 예배의 자리에 오지만 한 목사가 서서 예배 1시간 동안 무려 한 30분이라는 시간을 길게 이야기하고 뭔가를 듣고 돌아가는 것, 그것이 여러분에게 주는 풍성함이 아닙니다. 충만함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 오늘 여러분에게 누려지는 그 충만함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교회를 통하여서 충만하게 누리고 계십니까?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만나면서 함께 예배를 해좌하면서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오늘 우리 안에 누려지는 이 충만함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비밀, 교회의 신비를 깨닫게 됩니다. 저는 한 22년 전에 대전 엑스포를 간 적이 있습니다. 엄청난 그 부산의 그 시골 소년이 그 엄청난 결단을 하고 야자를 째고 밤차를 타고 그 통일호를 타고 대전까지 상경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이 세대들 중에 대전 엑스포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좀 고개로 좀 끄덕여서 호응을 좀 해주십시오. 네. <laughs> 아마 거기에 안 가면 진짜 이야기에 낄 수도 없고 대화에도 낄 수 없을 정도로 한때 우리에게 굉장히 큰 그 이슈가 되었던 그런 엑스포입니다. 근데요, 밤차를 타고 밤을 새워서 엑스포에 들어갔는데 줄이 얼마나 긴지, 제가 그 엑스포를 마치고 돌아왔는데 남은 건 뭐냐면 각 그 과학관에 있는 도우미들과 찍은 사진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21세기를 대변하는 그 테크놀로지를 경험하고 미래를 상상하고 뭔가 이 소년이 과학의 큰 꿈을 안고 돌아온 게 아니라 그냥 나랑 함께 찍었던 그 다양한 사람들의 도우미 사진만 저한테 남아 있었습니다. 핵심을 놓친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 핵심을 참 많이 놓치고 삽니다.
예배도 드리고 신앙인으로 살지만 오늘 우리가 이 중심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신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신비를 얼마나 풍성히 충만히 누리고 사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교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서울시민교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속하게 하신 디모데, 요한, 느헤미야 청년의 각 기관에 우리가 함께 속해 있는 그 조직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 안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신비를 경험하십니까? 하나님이 오늘 그것을 내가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교회에 대한 신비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토레이라는 신부가요, <clears throat> 아시죠? 예수원에 있는 토레이라는 신부가 한국 교회 초창기에 잘못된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교회라는 말을 한자로 풀 때 가르칠 교와 모일 해자인데, 이 우리 교회가 가르치는 것이 다인 것처럼 생각하고 가르치는 것이 교회의 모든 것처럼 인식하게 만든 것이 한국 교회 초창기에 세워지는 그 교회가 들어옴에 있어서 자리를 잡음에 있어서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진짜 교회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한자로 이야기하면 가르칠 교가 아니라 혹시 사귈 교와 모일 회가 되어야 되지 않나라고 그렇게 했던 이야기를 제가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사귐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우리가 많은 것을 듣고 많은 것을 지식적으로 알고 많은 것을 옳고 그름으로 분별할 수는 있지만 교회 안에 사귐이 있는 사랑이 배제된다면 그 교회는 반쪽짜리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주일 예배 드리시죠. 말씀 듣죠. 성경 공부하죠. 오늘 여러분 안에 많은 지식이 오늘 우리로 풍요로움을 주지만 교회의 진짜 신비는 몸이 하나 되는 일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각 지체를 이루지만 그 지체들이 각각 서로 연결되어서 하나됨을 이루는 그 신비 안에 사귐을 통하여서 주시는 생명이 오늘 우리에게 교회가 주는 굉장히 중요한 한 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그렇게요. 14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가까워졌다라는 말은요, 원문으로 좀 다시 풀게 되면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권속이 되었다라고 그렇게 푸는 이야기입니다. 이 한 권속, 이 오이케오스라는 말은요, 가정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남자와 여자가 한 가정을 이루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영적인 가정으로서의 교회를 우리가 늘 설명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신비는요, 어떤 신비냐면 오늘 우리가 의도적으로 그리고 우리가 의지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의 가족들은 내 어머니를 선택하고 내 아버지를 선택하고 내 형제를 선택하여서 내 입맛에 맞는 사람들과 함께 가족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오늘 우리를 가까워지게 해서 한 권속이 되고 한 가정이 되게 하고 가족 공동체로서 오늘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그 시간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신 그 신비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이 한 몸 이루는 가족 공동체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교회는 오지만 1,000명이 모이고 2,000명이 모이고 10,000명이 모이는 교회는 차고 넘치는데 그 안에 나와 함께 권속을 이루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면 여러분, 그것처럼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마치 이런 거죠. 제가 아내랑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는 순간에 저는 남편이라는 이름을 받았고요, 아내는 아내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김경호라는 사람의 아내고 배양이라는 사람의 남편이 되었지요. 그런데 그때부터요, 이름은 받았지만 서로 만나면 오셨습니까? 평안하시죠? 하고 사귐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가정이 주는 그 하나됨의 신비를, 사랑받고 사랑 주는 그 사랑의 공동체를, 가족 공동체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교회를 다니면서 이런 가정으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도라는 이름은 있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있지만 여러분 안에 사귐이 없고 여러분 안에 사랑이 없고 여러분 안에 관계가 없고 가족이 없이 굉장히 외롭게 서울시민교회 안에서 그냥 적당히 묻어서 신앙생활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청년회를 섬기고 있지만 여러분, 청년회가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청년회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가족의 신비를 경험할 때에, 가족 공동체의 하나됨을 경험할 때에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교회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를 우리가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이런 교회의 놀라운 신비를, 가족 공동체의 하나됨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16절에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화평을 주셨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가족 공동체를 만드신 것은요, 오늘 우리가 원수된 자들이 사랑하게 되고, 둘이 각자의 길을 가는 자들이 한 길을 가게 되고 한 곳을 보게 되는, 그리고 한 것을 하나의 하나님 나라를 공유하게 되는 자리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이건요, 단순히 그냥 적대감을 없애는 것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더 포용적으로, 더 화합하고 더 연합하고 더 일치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 화평이라는 단어는요, 에이레네인데요, 이것은 그냥 마음의 평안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 화평이시구나 하니까 교회 와서 설교 한번 듣고 목사님 축도 받고 그렇게 점심 먹고 집에 돌아가면 내 마음이 평안하시죠? 평안하시죠? 예, 유도신문입니다. 잘 대답하셔야 됩니다. 평안하지요. 그런데 그 화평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 안에 화평이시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화평은요, 연합과 화해와 용서와 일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단순히 오늘 우리가 교회 자리로 나와서 함께 된 권속들과 가족 공동체로 한 말씀을 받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식탁을 나누는 이 가족 공동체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하나됨의 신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생각이 틀리고 자란 환경이 틀리고 형편이 틀리고 오늘 가지고 있는 은사가 틀리고 각양각색의 생각과 각양각색의 기질과 성격으로 모여있는 사람들이 한 하나님을 믿고 한 사명을 쫓아서 한 교회에 모인다는 건, 이건요, 하나님께서 화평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를 통하여서 이 화평을 경험한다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 축복을 날마다 교회 안에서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일날 청년들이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또 큰 모임까지 하고 성경 공부하고 조모임하고 집에 늦게까지 돌아가죠. 이거 어떻게 하나 싶은데요, 요즘 청년들을 보니까 그것도 좋은데요, 그게 너무 좋아서 평일날 모이는 청년들도 있더라고요. 평일날 모여서 성경 공부하고요, 평일날 모여서 조원들이 모여서 함께 성경 공부하고요, 날마다 새벽마다 단체 카톡방을 통해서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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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는 그 커뮤니티 안에서 그 사람들이 일주일을 하루같이 주일같이 보내는 이유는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이 교회의 신비를 충만하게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로 좀 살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청년들이 그렇게 교회 안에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이 신비로움들을 경험할 때 여러분, 가정을 사모하게 되고요, 오늘 내가 만나는, 내가 함께하는 공동체를 사모하게 되고요. 그 안에 일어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 그 신비를 경험하지 못하는데 가정 안에 소망이 있겠습니까? 교회 안에 그 신비를 경험하지 못하는데 여러분 직장이 어떻게 천국이 될 수 있겠습니까? 만나는 사람들과 어떻게 한 몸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먼저 우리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여러분 교회로 들어오십시오. 혹시 여러분의 권속이 없다면 빨리 그 권속을 찾으십시오. 그래야지 여러분이 삽니다. 요한일서 5장 말씀해 보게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계명을 지키는 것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죠. 그런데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곧 믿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믿음이 뭐냐면요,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거. 오늘 우리 안에 그리스도는 있는데, 내가 죄와 허물로 살아나긴 살아났는데, 주일날 성도라는 이름으로 예배는 드리는데 여러분 안에 사랑함이 없고 사랑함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가족 공동체가 없다면 한 몸을 이루고 그 몸을 통하여 이루는 하나님의 일치와 하나됨과 신비를 경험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죽습니다. 몸에서 분리되면 죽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교회를요 몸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몸 안에 있는 각 지체들은요 한 몸으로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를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몸으로서의 교회를 좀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속해 있는 조직, 여러분이 함께하는 그 가정, 가족, 권속들, 교회의 공동체를 여러분 더 소중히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날마다 경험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신비를 하나됨을 통하여서 화목 공동체, 가족 공동체로서의 신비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면, 두 번째는요, 오늘 마지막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절에 보게 되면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되어가고 라는 말이요, 자라간다는 말입니다. 오늘 이 교회는요, 이 교회는 지금 점점 진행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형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헬라어에서의 이 현재형은 진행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어져가고 되어져가고 자라가고 있는 교회가 우리 서울시민교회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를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됩니다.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충만하게 경험하게 되면 장차 완전하게 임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대망하게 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지금 이 교회가 계속해서 자라가고 지어져가고 그리고 세워져가는 하나님의 미완성된 공동체로 우리 교회를 지금 이 시대, 이 땅 가운데 서울시민교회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미완성된 교회, 지어져가는 교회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어떤 진통이 따르냐면 사귐의 진통이 따르고요, 죄와 허물이 드러나는 진통이 따르고요, 하나 되는 그 진통을 따라서 뭔가 헤어질 것 같은 위기도 경험하고요, 또 진행되어지는 그 교회를 통하여서 뜨거운 고난도 경험하게 됩니다. 다툼도 경험하게 되고요. 그러나 우리가 거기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교회는요, 지어져가고 세워져가고 되어져가는 거룩한 성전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마트, 예, 특정 마트를 이야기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마트, 뭐 코스트, 뭐 이런 데 가보시면 주말에 특히요 엄청난 고객들이 몰리는 곳이 있습니다. 어딘 줄 아십니까? 예, 시식코너죠. 코스트어는 좀 심할 정도로 부피가 큽니다. 막 사람들이 모이죠. 여러분, 그 시식에 사람들이 모이는데요, 굉장히 행복하게 양손을 즐겁게 하고 돌아갑니다. 시코너인 사람들이. 근데 그게 목적이 뭐죠? 시식코너가 있는 이유는요, 여러분, 그 시식코너를 통해서 본 물건을 팔려고 하는 겁니다. 그 시식이 더 크고 더 만족감이 줄수록 사람들이 제대로 된 물건을 기대하고 그 물건을 내가 돈을 써서 구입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어져 가는 교회, 뭔가 좀 부족한 교회지만 세워져 가는 이 진행형 교회를 통하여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맛보아진다면 여러분, 이 주일이 지나고 난 이후에 일주일의 삶은요, 그냥 천국 가고 싶은 겁니다. <laughs> 여러분, 천국 가고 싶습니까? 예, 우리 희망부입니다.
천국 가고 싶죠. 그런데요, 여러분, 이 예배 시간 끝나고 우리 천국 갑시다 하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마음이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 안에 정말 천국이 기다려지고 소망이 되어진다면 여러분 당장이라도 가고 싶지 않나요? 바꿔 이야기하면 오늘 이 예배 공동체를 통해서, 교회를 통하여서, 이 가족 공동체를 통하여서 좀 미완성이지만 시행착오는 있지만 불완전하지만 계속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만들어지는 이 진행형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경험되어진다면 제대로 된 완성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맛보고 싶지 않나요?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런 교회의 신비를 여러분들이 충만하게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족 공동체는요, 진짜 이런 완전한 목표를 따라서 만들어져 가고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를 향하여서 사귐이 있는 것은 굉장히 불편한 일입니다. 여러분, 신혼부부가 행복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싸우는 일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치부를 드러내는 일입니다. 그 부끄러움까지도 낱낱이 드러날 때에 그것이 용납되고, 그리고 그 사귐을 통하여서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람을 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신비는 바로 이 사랑하는 일입니다. 서로를 깊이 알아가고 그 안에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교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랬으면 좋겠죠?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요. <laughs> 여러분, 속해 있는 여러분의 공동체가 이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는 진행형 교회로, 교회 공동체로서 좀 건강하게 세워졌으면 좋겠죠. 교회에 대한 욕심이 있고 교회에 대한 소망이 있으면 오늘 우리가 그 교회를 위하여서 힘써야 합니다. 근데요, 우리가 늘 교회를 이야기하지만 한국 교회를 보고 지금의 기성교회를 볼 때마다 늘 아픔이 있습니다. 신명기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왕을 세웁니다. 왕을 세우게 되고요, 왕을 통하여서 하나님 다스리시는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 그 비밀을 대변할 수 있는 구약의 나라를 하나님 만드시는데요, 거기에 왕을 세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신명기 15장 말씀에 왕에 대한 규례를 줍니다. 야, 너희 왕들은 최소한 이거 신경 써야 돼 하고는 왕에게 규례를 주는데요, 그 규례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군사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은금을 쌓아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에게 주는 명령입니다. 군사가 뭐죠? 힘입니다. 힘, 파워.
아내는 뭐죠? 아내를 많이 두는 것은 외교력을 이야기합니다. 뭔가 관계와 인맥과 혈연을 통하여서 내가 이 나라를 건강하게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은금은 뭐죠? 재물을 이야기합니다. 경제력을 이야기합니다. 근데요, 우리가 좋은 교회, 행복한 교회를 만들 때 여러분 군사력, 인맥, 힘, 경제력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대형화되어지는 교회 안에 점점 사라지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비밀입니다. 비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안에 누려지는 이 신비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성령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지어져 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여서 이 교회됨을 이루어가는 일에 여러분들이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경꾼이 되지 마십시오. 교회 와서 여러분 홀로 예배드리고 홀로 돌아가서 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여러분 함께 교회 와서 한 가족을 만나고 한 권속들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를 경험하고 서로 보면서 아, 신기하다, 너 진짜 복이다, 너 신기하다 서로 감탄하면서 하나님의 신비를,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그리하여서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라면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세대 가운데 너희가 나타나야 할 것이다. 너희 안에 선한 계획이 있는데 바로 이 교회의 신비함을 너희가 이 땅 가운데서 이루고, 그리고 함께 동역하는 한 몸 이루는 하나로 연결되어져 있는 이 교회를 통하여서 너희가 이 사명을 감당하여라 라고 오늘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요, 군사력으로, 인맥으로, 힘으로, 경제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이 행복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신비함을 드러내는 이 교회로 우리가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여서 이 교회의 권속으로 여러분 끝까지 살아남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함께 사명 감당하며 달려가는 그런 귀한 몸으로서, 지체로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찬송하겠습니다. 408장입니다.